대구 남구 대명동 수익형 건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명역 7분 거리 역세권이며 중앙시장이 옆으로 위치하고 있으며 대명초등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 대로에서 접근성이 좋고 교통이 편해서 임대수요 정말 많은 건물이며 현재 임대 완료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은 대지면적 158.29평, 주인세대 포함 18가구 구성입니다. 주차는 18대 가능해서 1대1 주차로 보셔도 됩니다. 1층 계단실입니다. 2층은 3룸 2, 투룸 1, 원룸 3가구. 3층 역시 3룸 2, 투룸 1, 원룸 3가구. 4층은 주인세대와 투룸 2가구, 원룸 3가구 구성입니다. 주인세대까지 모두 임대 완료되어 있어서 실내 영상은 올리지 못했습니다. 현장 안내 시에는 실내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 15억 절충됩니다. 평당 가격 947만원 정도로 1000만원이 안됩니다. 융자 1억, 보증금 1억 5,850, 인수가 12억 4,150만원, 수익률은 이자 제외하고 6%입니다. 상세사항은 영상 아래 더보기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